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현대힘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6시 반이에요. 아침 6시 반에 제가 영상을 찍는데 오늘 조금 안 좋은 이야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지금 미국 시장이 보이시나요? 4%가 <laughs> 빠졌어요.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아니, 제가 어제 있잖아요. 어제 저녁에 잘 때 21시 보이나요? 21시 이때 거의 뭐 미국 선물이 1.7% 빠지고 S&P VIX가 6% 올라가길래 아, 조졌다 하면서 이거 어떡하노 하면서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아니 테슬라가 15%가 빠지는 거야. 엔비디아가 5%가 빠지는 거야. 심지어 이것도 올라온 거예요. 보이시죠? 테슬라. <laughs> 와, 그래가지고 이거 와씨 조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이런 시장일수록 사실 지금 비트코인을 좀 봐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그나마 조금 꼬리를 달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주 절망적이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이미 8만 불이 빠진 이 시점을 절망 말고 그냥 완전 불지옥까지는 아니고 그냥 지옥 정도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어렵다. 전부 다 이 트럼프 형님이 경기 침체 불사하고 전부 다 그냥 관세 때리고 뭐 하고 한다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이런 날은 솔직히 뭘 봐야 되냐면요, 시장의 연속성을 많이 봐야 돼요. 어제 하락을 했는가? 어제 하락했죠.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또 하락을 하는가? 오케이. 심지어 대하락을 하잖아요. 이러면 보통은 다음, 그러니까 전날 올라간 친구들, 전날 올라간 친구들을 조금 많이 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시장이 떨어질 때 어제 지가 올라갔단 말이야. 그러면은 오늘 또 떨어질 때 이 올라갔던 그 기억을 담보 삼아 가지고 연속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이 꽤나 많이 나와요. 보통 그래서 전날 올라간 친구들을 찾는 작업을 하고 오늘 들어가는 거를, 이게 확률이 60에서 한 70% 이상 나온단 말이에요. 올라가는 게. 그래서 이렇게 대하락한 날은 전날 많이 올라간 것들을 계속 새로 고침하면서 사야 돼요. 어차피 지금 진행 중인 종목은 애지간하면은 물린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목들이 조금 등락이 있더라도 이거는 차트가 빠그라지더라도 차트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장 그 다음에 전체 시장의 하락으로 인한 그냥 이벤트라고 생각하고 빠지는 것을 일단 보면서 오늘 같은 날은 어떻게든 정신 차려서 내 계좌에 마이너스 된 거를 수익으로 해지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돼요. 손 놓고 있을 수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락장에서 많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야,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떨어지는 거 할인 찬스니까 줍줍해라 라고 이야기 많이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떨어지는 걸 왜 사요? 이런 시장에서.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 저점이다 저점이다 하면서 주워 담아가지고 진짜 저점이었을 때가 있었나요? 솔직히 말해서 삼성전자만, 그냥 다들 아는 삼성전자만 예를 한번 들어볼까? 얘 여기서도 저점이라 그러고 여기서도 저점이라 그러고 여기서도 저점이라 그러고 여기서도 저점이라 그랬는데 지금까지 벌어진 저점은 49,990원 말고는 다 저점이 아니었잖아. 다 깨졌잖아. 그러니까 저점이라는 건 특히 하락장에서 저점이라는 것은 없어요. 하락장에서 저점이라고 불릴 수 있는 거는 확실하게 발받침이 있는 종목을 제외하거나 안 그러면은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이 뭔가 상승세가 움직이는 거 말고는 절대 저점이란 표현을 하면 안 돼요. 현대힘스도 물론 발받침대를 어제 밟고 올라가서 나쁘지 않아. 다만 종가가 어제 딱 여기 갭을 걸쳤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현대힘스는 솔직히 진짜 반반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 올라갑니다! 으아! 이 이야기를 솔직히 못하겠어. 리스크가 있으니까. 나도 여러분들께 확실한 이야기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진짜 최대한으로. 그러니까 현대힘스도 너무 쫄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럴 때는 제 애지간하면 내 개인 매매 따라 하자라고 이야기 안 하잖아요. 그냥 제 개인 매매 따라오십시오. 제가 솔직히 하락장에서는 진짜 제가 그냥 제일 잘해요, 솔직히. 하락장에서 내가 제일 잘해요. 제가 이거 개인 매매 그냥 구독 좋아요 하시고, 구독 좋아요 여기 아래쪽에 버튼이 있죠. 구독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만 좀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유튜브 수익은 솔직히 제 용돈이에요. 제가 애가 셋이라 가지고 솔직히 월급도 전부 다 와이프 다 주고 투자 수익도 매달 15일 되면 와이프가 제 계좌 들고 가가지고 출금 신청을 애지간한 시드머니랑 진행 중인 종목 빼곤 다 출금 신청한단 말이야. 20일날 카드 그거 가격 그 카드 그거 메꾼다고. 아무튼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용돈이 전혀 없어서 사실 장 보러 갈 때 이럴 때 요즘에 딸이랑 아들 손잡고 가면 요즘에 망고 주스를 그렇게 사달라고 그런다. 망고 주스 사주세요. 그 뭐 전문점이 하나 생겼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 사주는 거예요. 그거 엄마 카드 끌으면 혼나잖아. 그러니까 아빠는 좀 사주는 거고 엄마한테 비밀이야 이런 말 해주려고 좀 유튜브 수익만 조금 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반도체 아저씨의 하락장에서 이거 매매하는 것들 그냥 그대로 공유해드릴게요. 어차피 개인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릴게요. 제가 진짜 하락장은 내가 잘해요. 내가 내 스스로 내 주식 잘한다는 소리 잘 안 하잖아. 간절하다, 수익이 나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잖아. 나 하락장에서 주식 잘해요. 네, 하나만 이야기할게. 제가 셋째 낳고 나서요, 그래도 한 4개월 있다가 와이프가 도저히 혼자서 안 된다는 거야. 장모님 불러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거 좀 애 한 6개월만 육아휴직 안 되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사님이랑 부장한테 저 이거 6개월만 휴직 좀 시켜주십시오 그랬어. 애가 셋입니다. 저 애국자인데 이 정도는 회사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부장이 개 지랄을 했는데 <laughs> 당시에 이사님이 그 육아휴직을 해줬어요. 그래서 육아휴직 6개월을 쉬고 다시 왔는데 한 달인가 두 달을 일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는 거예요, 와이프가. 그래서 육아휴직이 풀로 1년이잖아요. 그래서 6개월을 더 해달라고 하니까 그때 당시 이사님이 허가해줬던 이사님이 그만뒀는데 부장이 개 지랄을 했는데 일단 6개월을 어떻게 했어요. 해가지고 6개월을 더 쉬고 오니까 와, 내 책상이 없어져 있네. 그리고 컴퓨터고 뭐고 다 다른 사람이 쓰는 거야, 내 그 컴퓨터를. 이거 뭐냐고 하니까 부장이 네가 여기를 어디라고 와 하면서 그 6개월 쉴 때 그거 회사에서 월급 챙겨준 것만으로 감사해야지 하면 염병을 하는 거예요, 이 쌍놈의 새끼가. 그래서 대기 발령을 시키는 거야. 그래도 더러워도 어떡해요. 일단은 회사 대기 발령 상태로 있으면서 이직을 구하는데, 이전 회사, 그러니까 그 지금 전무님이 그때 당시에 육아휴직 해줬던 그 이사님이거든요. 이분이 전화 와가지고 오라고 한 거야. 내가 다른 건 몰라도 하락장에서 진짜 셌거든요. 이것 때문에 전무님이 땡겨준 거예요. 제가 하락장 하나로 회사 이직을 육아휴직 1년 넘게 쉬고 왔는데도 이미지 좋게 이직을 한 사람이에요. 하락장 하나로. 제 지금 요즘에 하락장이잖아요. 증권사들 아침에 다 회의해요. 장중이고. 그러니까 언제 회의를 하냐면은 10시 반쯤에 해요. 보통 이제 9시에 이것저것 팍 하고 나서 10시 반에 아침 회의를 하거든요. 하면은 짧게 한 30분 하는데 임원급 회의예요. 전무님이 여기 제일 상석에 앉아있고 뭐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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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부장, 부장, 뭐 부서장, 뭐 차장들 뭐 이렇게 앉아있는데 제가 여기 모퉁이에 앉아있어요. 그리고 한 30분 회의하는데 내가 15분을 이야기해요.
제가 하락장에서 그 정도에서 상승장 때 나 안 불러요. 하락장 되니까 너도 오라고 해가지고 내 이야기 들어요. 제가 솔직히 하락장에서는 세요. 그러니까 제 개인 매매가 이게 하락장에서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나오거든요. 좀 하락장에서는 진짜 올라가는 것들을 봐야 되고, 자, 하락장에서는 솔직히 간절한 마음도 있는 거지. 지난주 금요일만 하더라도 봐봐. 하락장에서 시에 하한가 간 거 같잖아. 시에 하한가 간 거를 사가지고 요 한 봉을 먹은 거야. 심지어 아침에 시초가에 사서 점심 먹고 나와서 팔았고 하루 만에 20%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거야. 이런 종목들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제가 하락장에서 또 어떤 것들을 냈냐. 요 최근에 하락장 하면은 또 소룩스로 보여드릴게요. YG 플러스로 보여드릴까? 많아가지고 봐보세요. YG 플러스부터 2월 25일 날 YG 플러스를 들어갔었는데 2월 말 하락장이었잖아. 그렇죠. 봐보세요. 얘가 이전에 아파트 아파트 하면서 올라가다가 여기 라인을 좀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는 저항 구간이었는데 얘가 돌파를 한 거예요. 지탱을 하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요렇게 지탱점을 하나 더 만드네. 나는 이날 샀는데 이날 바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화, 수, 목 금요일날 쫙 올라가는 거야. 금요일날 제가 이 꺾일 때 팔았거든요. 근데 신의 한 수가 되긴 했는데 왜 판 줄 아세요? 제가 이 하락장에서 올라가니까 하락장에서 꺾이면 확 꺾인단 말이야. 그래서 팔았어요. 그래서 YG 플러스 보시면은 6,280원이거든요. 이쪽이에요. 이쪽. 이 거의 꼭대기 부분이에요. 여기서 6,280원에서 20%. 지난주 금요일날 왜 지지난주 금요일이지. 이거 보이잖아. 이 엄청나게 하락한 거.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좆됐다 좆됐다 했을 때 나는 20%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놓은 거라고. 그리고 나서 또 소룩스도 금요일날 들어간 거야. 2,800원. 얘가 시에 상한가 갔는데 솔직히 증권회사에서는 이거 못 사요. 10,000원 이렇게 하던 애가 3연속 하한가 맞으면서 3,000원 이런데 이걸 어떻게 사. 근데 나도 솔직히 불안해서 당일날은 이날이거든요. 시초가로 안 샀어요. 그냥 아래꼬리 다는 거 보면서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매를 했고 쭉 올라가는데 당일날 상한가 가서 팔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종목 리스크가 있으니까. 근데 아까 봤던 YG 플러스 수익도 있고 해서 냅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화요일날까지 기다리니까 소룩스 실제로 화요일이 이날 화요일이에요. 3월 3일날 그 대체 공휴일 쉬고 나서 3월 4일날 오니까 화요일날 오니까 24%까지 올라가가지고 매매를 한 거야. 매도를 한 거야.
자, 하락장에서 잘 쳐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흔들리지 말고 그냥 구독, 좋아요 하시고 제 유튜브 영상들 아침에 특히 올라가는 것들 보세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영상 보시고 나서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 주세요. 제가 실제 개인 매매하는 종목들 그냥 공유해 드릴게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실제 개인 매매하는 종목들 그대로 공유해 드릴게요. 하락장에서는 저 따라 하시면은 그게 제일 편할 거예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하시고 애 새 키우는데 애들 용돈이라도 좀 줄 수 있게, 애들 방구 주스라도 사줄 수 있게 엄마 눈치 안 보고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흔들리지 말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좋아요만 좀 해주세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